눈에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, 당신께서는 보이지 않으시지만 이곳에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. 당신의 사랑과 당신의 권능으로 그렇게 하십니다. 당신께서는 그러한 이들을 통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. 그 약속을 지키셔서 이곳에 함께하여 주소서. 그렇게 우리를 흔들어 깨워 주소서. 우리의 굼뜬 눈을 뜨게 하시고 완고한 마음을 부서뜨리소서. 그리하여 우리가 이 세상에서 진짜 삶을 살게 하소서. 느껴야 할 것을 느끼게 하셔서 진정 생각해야 할 바를 생각하게 하소서. 눈물 흘려야 할 일에 눈물 흘리게 하셔서 진정 웃어야 할 때 웃을 줄 알게 하소서. 우리를 통해 당신이 이 세상과 함께 하심을 세상이 알 수 있도록 당신의 백성이 되게 하소서. 당신의 빛을, 당신의 기쁨을 드러내는 이들이 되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